자, 랜덤 저그. 우리 팀은 적부태. 다리가 구석이네요, 이번에는. 요거하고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판을 맞게임으로 하고, 저는 밥 먹으러 갈게요, 저도. 아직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자, 일단은 한시 적으니까 구석자리고, 헬 받기가 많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혼자서 지금 버텨야 돼요. 아, 계속 팔이 간지럽네. 아우. 우리 발스타님은 그 라이브 방송은 안 하시나요, 혹시? 호자 빨무 발스타님은 라이브 방송을 안 하세요?
그리고
아, 여기 원래 이렇게 간지러운가? 아우.
간지러워.
잠깐만요. 됐어. 팔에 좀 뭐 좀 팔에 뭐 패치 좀 붙여야겠네요.
그것도 좀 못하겠네.
자, 한 11시 토스고 입구 막고 있고요. 왜 이게 차가운 거지? 왜 뭐지? 왜 간지러운 거지? 셋이 뭐지? 여러분들이 왜 간지러워, 이거?
어디가 간지러워?
팔이 이거.
네.
누가 맞은 부위가 간지러운 것 같은데. 아, 3시 토스구나. 9시 뭐죠? 9시 뭐지? 토스네. 3토스인가? 자, 상대 3토스예요. 근데, 3%.
3%니까 일단은 안전하게 그 더블 lair 가서 drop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더블 lair 가서 일단 나한테는 지금 안 오고 있기 때문에 뭐 오나? 자, 더블 lair 가면서 더블 lair로 그 drop을 빨리 하도록 할게요. 최대한. 나한테 온다. 자, 길막하고 드론으로 바로 취소하고, 자, 방금같이 길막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길로 못 들어오게 해요. larva로 길막하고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자, 바로 더블 lair 갈게요. 더블 lair 가면서 가스 또 올려주고. 자, 이 판은 drop으로 무조건 끝내야겠네요. 지금 헬도 못 가고, 왜냐면 헬도 못 가고 지금 다리가 지금 십자라 가지고 전부 다, 구석이라 가지고 우리가 헬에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냥 막으면 돼요. 자, 산토스가 은근히 할 게 없어요, 지금 생각보다. 자, 오카스까지 타도록 할게요.
자, 50마리까지 뽑고 그 다음에 바로 히드라 가겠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동시에 속업이랑 공업 눌러주고, 그 속업이랑 overlord 속업이랑 drop up 눌러주고. 자, 오가스 타는 이유는 바로 이제 럴커까지 준비하려고 오가스로 타는 모습이고요. 그래 찍고, 오케이. 자, 바로 히드라 타겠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3시만 죽이도록 할게요. 아니면 이 방법도 있어요. 지금 어차피 3시는 드랍 대비가 됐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면 안전으로 얘한테 가는 거예요. 얘는 드랍 이쪽으로 온다고 지금 생각 잘 못할 거란 말이에요. 육가스까지 캐자. 막으면 되는데 이거 빨리 가야죠. 자, 몸빵 잘하고 있고요. 막으면 돼요, 일단은. 끝나겠는데. 자, 워낙 잘 막아주고 있어가지고 테란님이. 그러면 지금 무난하게 저도 지금 컸거든요. 그러면 러시를 가요. 굳이 드랍 안 해도 되겠다. 플래시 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견 대비해야 되고, 럴커 되자마자, 자, 이러면 뚝배기 날릴까요? 자, 이러면 뭐 무난하게 끝났죠. 지금 요거는 7시 테란 형이 너무 잘 막았어. 뭐야, 2 2 5 이거는. 적절하게 이제 드론 뽑아가면서, 자, 이렇게 유리할 때는 드론 한번 또 채워줘야 되거든요, 이제. 자, 이러면서 드랍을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는 견 대비.
자, 바로 이제 드랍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그러면 이제 11시는 아니 벌써 드랍이 온다고 하면서 뭐야 이 폭탄 드랍은 그러면서 드랍 바로 가도록 할게요. 지금 견제 다니는 것 같은데 다니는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바로 폭탄 드랍을 날리도록 콜 하고, 자, 이 타이밍에 드랍 막으면 이제 못 막죠. 그러면서 계속 히드라 찍어주고요. hatchery 하나 늘려주고. 자, 일단은 이건 끝났죠. 자, 그 다음에 굳이 드랍을 안 가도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는 굳이 히드라 이제 뽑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무탈 가면 돼요. 무탈 가가지고 자, 여기 센터 지금 포토 지었네요. 무탈 가서 끝내도 되고. 와, 이거 뚝배기. 자, lurker 한번 뽑긴 뽑아야겠다. 자, 그리고 여기 자, 또 1시는 끝났고 11시 끝났고요. 뚝배기 센터에 한번 뚫어줄까요? 아, 우리 이남영님 안녕하세요. 한번 뽑아 빼줄게요. 나한테 한번 올라면 알아. 자, 일단 센터 한번 뚫어야겠네. 드론 한번 채워주고. 자, 돈 남으면 hatchery 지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계속 물량 템 방에 더 지어주고 퀸 한번 뽑아주고, 그 다음에 defiler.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어차피 이쪽에서 견제가 지금 안 오기 때문에 견제가 안 탔죠. 그러면 상대방이 지금 견놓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굳이 히드라 배치했는 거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자, 센터 뚫어주고. 자, 얘 11시부터 마무리 지을게요. 자, 그리고 가스 아까 안 캤는 가스들. 자, 여기 3마리 넣어주고요. 그러면 다 넣고. 얘는 마무리 짓고, 요거 되는 걸로 이제 spire 완성된 걸로 이거 Greater Spire 만들어주고요. 자, 일단 3시가 살아나네요, 일단은. Defiler 뽑아주고, 드론 일시키고. 자, 일단 11시 끝났네요. 11시는 끝났고. 자, lurker 한번 쑥 만들어주고요. 딱히 나갈 생각이 없네, 이 사람도. 자, 우리 테란님이 잘 막아주고 있어요. 자, 미친 저그. 물량 엄청나게 나오죠. 자, 3시부터 정리할게요. 바로 들어가서. 자, 가자. 자, 끝났죠? 그럼 또 일시키고. 와, 나 포토를 뭐 이리 많이 깔아놨나.
가지요. 방구방. 그리고 탈. 아, 이 판은 뭔가의 저그의 완전 그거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엄청 다렉, 뭐야, 얘. 유튜버 마이팸이라고 합니다. 자, 7시 테라님이 너무 잘 버텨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